안녕하세요, 황규선입니다. 이번 시간은 목걸이 베리에이션입니다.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목걸이하고는 완전히 차원이 틀린 건데요. 제가 이전에도 많이 영상을 올렸으나 쓰고 있는 분이 별로 없는 것 같아갖고 오늘 좀 더 섬세하게 여러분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목걸이 3번 커트와 그 다음에 목걸이 베리에이션 두 가지 보여드릴 건데요. 자, 먼저 발부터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초급 1번 나갑니다. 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할 때 체중이 오른발에 걸려야 돼요. 그 다음 밀어주면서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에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입니다. 이거는 진짜 연습 아주 많이 해야지 가능한 스텝입니다. 자, 그러면은 파트너와 함께 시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발이 있는 방향에서 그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게 이쪽으로 오세요. 자, 거기 계셔봐. 자, 이제 여기서 초급 1번으로 넘어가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고 목걸이를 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야. 다섯, 여섯에 손을 바꿔야 돼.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면 이게 커트가 된 거예요. 이때 남성 왼손을 밀어주면서 셋, 넷, 하나, 둘 하고 여자가 네 박자에 끝나게 돼요. 그럼 12박자 이제 돌아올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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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에요. 아까 이 전 영상에서 이럴 땐 뭘로 풀어야죠? 중급 8번이나 상급 6번으로 풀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 다음에 베리에이션 2. 이 스텝은 굉장히 난이도가 있는 건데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눈이라도 즐거우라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초급 1번. 셋, 넷, 목걸이. 셋, 여기까지 똑같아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이야. 그 다음에 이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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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뭐 이렇게 되는 스텝입니다. 그러니까 왼쪽으로 도는 스텝인데요. 이거 난이도가 좀 있습니다.
요 두 가지를 목걸이 바리에이션이에요. 목걸이 나머지 스텝 알잖아요. 목걸이 뭐 손 들어주기, 손 놓아주기 있는데 음악에 맞춰서 한번 여러분께 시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목걸이 세 번 커트 보여드릴게요. 음악 하는 분이 좀 현찮아서 그런데 여러분 이해하세요.
나를 사랑한다고 나를 울리지 마. 나이 상관없다고 나는 생각 있어. 주위의 시선을 봐. 우릴 비웃잖아. 결혼하자는 말로 나를 놀리지 마. 날 사랑한다고 날 좋아한다고 네 맘을 알지만 우린 여기까지야. 겨울이 너야 구속이 너야 지금까지 숨겼잖아. 지금 이대로 나는 행복해. 나를 구속하지 마라. 그래 나를 원하면 나는 곁에 있어. 사랑이라는 말로 나를 붙잡지 마. 주위의 시선을 봐. 우릴 비웃잖아. 결혼하자는 말로 나를 놀리지 마. 날 사랑한다고 날 좋아한다고 네 맘을 알지만 우린 여기까지야. 겨울이 너야 구속이 너야 지금까지 숨겼잖아. 지금 이대로 나는 행복해. 나를 구속하지 마라.
자, 목걸이 3번 커트하고요. 목걸이 3번 커트 바리에이션 보여드렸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고 많이 연습하시고 화이팅 하라고 제가 영상 공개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좀 어려워요. 예, 연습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약간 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 춤 못 추는 사람들이 뭐 춤추는 사람들이 약간 비하하고 그러는데 우리는 그런데 저기 속아 넘어가면 안 됩니다. 춤 못 추는 사람이 못 사는 거지 춤 잘 추는 사람이 못 사는 거 아니에요. 예. 많은 그 선망의 대상이 춤 잘 추는 사람이에요. 저는 그거를 굉장히 자부심을 갖고 삽니다. 제가 춤을 잘 춰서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직업 얘기를 어디 가서 하면 아 진짜 행복한 직업하고 있다고, 정말 하고 싶은 일 하고 살고 있다고 그래서 다 그렇게들 얘기들 하세요. 그래서 자부심을 느끼니까 여러분들도 춤 못 추는 사람이 잘못 사는 거지 춤 출 줄 아는 사람이 잘 사는 건 절대 아니니까 절대로 기죽을 필요 없이 화이팅 하시고, 예, 열심히 댄스 하십시오. 자, 오늘 여기까지 고맙습니다.